AI가 끊임없이 터지면서 축산농가의 분위기가 침체된 가운데 올해 첫 우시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예년같으면 대목이었던 설이 다가오고 있지만 농가 고민이 큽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소가 하얀 입김을 내뿜는 새벽. 전남 각지에서 경매에 나온 소들로 우시장이 가득 찼습니다. 평소보다 100여 마리 많은 300여 마리가 몰렸습니다. 올해 첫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2017년 새해 첫 장입니다. 1월 6일 암소 비육우 1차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AI로 가금류 축산농가가 힘겨운 사투를 벌이는 가운데 우시장 내부에서도 가축 질병에 대비한 방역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더 방역, 소독을 잘해서 올해는 전국적인 축산인들이 잘 큰 피해 없이 잘 넘어가기를 바라고요.
농민들의 새해 바람과 달리 청탁금지법 시행 이후 한우시장이 위축되면서 400만 원 육박하던 송아지 가격이 300만 원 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도축 물량이 1년 만에 20% 가까이 줄었는데도 가격은 10%가량 하락했습니다. 설 성수기가 다가오고 있지만 수요가 불확실해 가격 약세는 이어질 전망입니다. 농촌경제연구원은 한우시장 침체를 우려하며 한우 농가의 조기 출하 자제와 쇠고기 소비 촉진 행사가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